아예 지교회를 만들었어요.
第一コリント16章19節、それ以上に加え、地教会を建てました。
그래서 이 에베소에 자기들 집을 지교회로 내는 겁니다.
エフェソの自分の家を地教会に使います。
그 정도가 아니고 로마서 16장 3절에서 5절에 보니까 로마까지 가서 거기에 지교회를 세웠어요.
ローマ16章3節から5節、ローマまで行って建てます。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가는 곳마다 한 지역을 살리고 한 나라를 살린 사람들이.
だからこの人たちは行くところどころで一つの国、一つの地域を生かしました。
우리 이 시대에 전도운동하는 여러분도 이런 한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この時代に伝道運動する皆様もこのような答えを受けられますように。
참 영광이고 복이죠.
本当に栄光で祝福です。
여러분 살고 있는 지역 있죠? 그 지역에서 이런 전도운동할 수 있도록 지교회 만들도록 기도하세요.
皆様が生きている、生活しているその現場が伝道の地教会となりますように。
아멘입니까?
アーメンでしょうか。
예. <laughs> 자, 방법은 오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では2番目に、方法はただ一つです。
우리가 사실 뭐 불신자들처럼 뭐 여기저기 놀러 다니고 세상 즐거움 찾아가서는 못하지요. 예.
私たちが未信者のように世の中のものを探しに行ったりはできません。
우리가 하나님 일 하려고 하면 세상을 포기하고 하나님 일에 집중해야 할 수 있는 겁니다.
私たちが神の働きをするためには、世の中のものを諦めて神のことをできなければいけません。
그래서 제한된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したがって限定的な集中が必要です。
예. 사실 우리가 뭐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그죠? 예.
私たちは時間はたくさんありません。
인생이 잠깐입니다. 예.
人生は一瞬です。
네, 하나님이 우리한테 딱 응답을 주셔요. 그럼 그 길로 가야죠. 예.
神が与えた答えのところを従ってください。
그게 선택된 집중입니다.
それが選ばれた集中です。
예. 그러면 그걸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만난 사람들과 팀을 이루어서 원네스된 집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それを一人でするのではなく、出会った人々と一緒に行います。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뭘 세웁니까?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세워야 되겠습니다.
神の絶対の櫓を立てます。
여러분이 매일마다요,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충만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받는 플랫폼이 있으셔야 돼요.
皆様はいつも聖霊に満たされ、神から与えられる力を得る霊的プラットフォームが必要です。
영적 플랫폼이죠.
霊的プラットフォーム。
여러분이 기도든 말씀 묵상이든 꼭 이 시간 가지셔야 됩니다. 그렇죠?
祈りや黙想であろうが、その時間を持ってください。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한테 맡기신 현장에 빛을 비추는 영적 파수대가 있어야 돼요.
そして現場に命の光を照らす霊的な見張り台。
예. 여러분의 현장을 누가 살리냐? 여러분이 살려야 됩니다. 예.
皆さんの現場を皆様が生かすべきです。
거기에 빛을 쫙 비춰야 되죠. 예.
そこに光を照らします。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복음을 전달하는 겁니다.
そして一人一人に福音を届けます。
그리고 소통하는 거죠. 예.
疎通します。
이것이 뭐냐? 영적인 안테나입니다.
霊的なアンテナと言います。
자, 요 세 가지를 뭐라냐면 망대라고 하죠. 예.
この3つを櫓と呼びます。
요걸 여러분이 딱 만드시고 늘 지키는 파수꾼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これを守る見張り人となりますように。
예. 가문을 살리는 한 사람,
家計を生かす一人、
지역을 살리는 한 사람, 네, 그렇죠?
地域を生かす一人、
예. 나라를 살리는 한 사람.
国を生かす一人。
그 사람이 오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네.
その人がただに入ります。
네. 그래서 딱 집중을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성령 충만을 계속 누리는 겁니다. 네.
そして集中をし、神が与えた力を願います。
그러면서 현장에서 계속 빛을 비추는 전도운동을 하는 거죠. 네.
するとそして現場で光を放つ伝道運動をし、
하나님과 그리고 전 현장에 있는 사람들과 소통되는 복음의 전달자가 되는 겁니다. 네.
神と人々に福音を伝える伝道者となります。
이런 망대의 파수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櫓の見張り人となりますように。
자, 우리는 사실 굉장한 눈에 안 보이는 비밀이 있습니다. 예.
そして私たちは3番、目には見えない秘密を知っています。
하나님이 영세전부터 감추었다가 나타냈죠. 예.
神が世ができる前から隠されておいたもの。
바로 복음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겁니다.
福音を持って神の国を建てることです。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40일간 당부한 게 이겁니다.
そして復活されたイエス様がおっしゃったことがあります。
하나님 나라의 일을 당부한 겁니다.
神の国のことについて。
이게 그들의 미션으로 주어졌죠.
それがミッションとして与えられました。
여러분은 왜 그 직장에 가 있을까요?
なぜその職場に皆様はいますか？
하나님의 나라 일을 하라고.
神の国について、
우리 이 땅에 왜 살고 있을까요?
このように何で生きているでしょう。
하나님 나라 일을 하라고. 알았죠?
神の国のためです。
불신자들은 땅의 일만 하잖아요. 그죠?
未信者はこのの働きだけします。
자기 육신에 먹고 사는 것만 하잖아요.
肉体的な食事のために。
우리는 어마어마한 미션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일.
私たちは神の国というミッションがあります。
그래서 사도행전 19장 8절에 바울이 이 제자들을 찾을 때요, 하나님 나라 일을 알아듣는 사람을 찾았어요.
使徒19章8節、パウロはその神の国を分かる人を探しました。
예, 제자는요, 내 배를 채워야지, 내 자식 배 채워야지 이렇게 안 삽니다. 하나님 나라를 일을 해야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弟子はお腹がいっぱいになろう、子供を育てようだけではなく、神の国のためにというふうに生きます。
예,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7절에 축복이 임하는 겁니다.
このような人々にローマ16章25から27節。
하나님이 영세전부터 감추어진 그 복음과 그 전도를 이 사람들한테 나타내시는 거예요.
神がその隠されていた福音を与えられます。啓示されます。
그래서 세세토록 하나님께 영원한 영광을 돌리게 하는 거지요.
その計画は今や表されて、神に栄光となります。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하여 쓰임받는 겁니다.
神の国の完成に用いられます。
자, 브리스가 아굴라는 전도자 바울을 도와가지고 이 복음과 전도, 이 영원한 작품을 세우는데 생을 드렸던 겁니다. 예.
プリスカとアクラは伝道者パウロを助け、これに捧げました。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우리도 결단해야 되죠.
では結論で、私たちも決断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한 사람의 믿음의 결단이 하나님의 역사를 낳습니다.
一人の人の決断が大きな働きをします。
자, 그래서 여러분은 세 가지 제자가 되셔야 돼요.
皆様は3つの弟子となってください。
나라도 신앙생활을 제대로 해야겠다. 결단해야 되는 거예요.
私だけでも正しく信仰生活をしよう。
나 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교회를 섬겨야 되겠다.
私だけでも正しく教会に仕えよう。
나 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전도운동을 해야 되겠다.
私だけでも正しく伝道運動をしようと。
이런 전도운동을 할 때, 이런 전도운동을 결단할 때, 그 사람들이 바로 세 가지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このような決断をした弟子たちが3つの弟子となります。
자, 정말 교회를 놓고 24 하는 제자가 될 것이다.
本当に教会を置いて24時する人。
이게 비밀 결사되죠. 예.
秘密結したい。
그리고 나는 24, 세 가지 뜰과 금토일 시대, 묵상 시대를 열 것이다. 그 사람이 누구냐? 홀리메이슨입니다. 예.
そして3つの庭、金土日の時代、黙想の時代を開く人がホーリーメイソンです。
이 홀리메이슨들이 이 시대에 성전운동을 하는 겁니다.
この人たちがこの時代の神殿運動を行います。
그리고 Remnant를 제대로 키우는 사역자, Remnant minister죠.
3番目にレムナントを育てていくミニストリーです。
이 사람은요, 24 Remnant를 살리기 위해서 5G 플랫폼을 세울 것이다.
こういう人たちはレムナントを生かすための 5G プラットフォームを立てます。
요런 세 가지 결단을 가진 제자입니다.
このような3つの決断を下ろした弟子。
그래서 저는 전도자로서 제 인생에 중요한 결단을 한 겁니다.
私は伝道者として決断をしました。
세 가지 기준을 저는 분명히 했어요.
3つの基準です。
사람이요, 기준을 갖고 있어야 돼요.
人が基準を持つ必要があります。
우리 청년들도 신앙생활할 때 기준이 분명해야 됩니다.
青年たちもその基準が明らかでなければいけません。
그게 없으면 자꾸 나 자신과 타협하고 세상과 타협하게 돼 있어요.
それがないと自分自身、世の中と妥協します。
그래서 기준을 분명히 해야 되겠더라고요.
自分の基準を確実にしてください。
저는 이렇게 기준을 잡았어요. 나는 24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기도로 누릴 것이다.
私は24時間キリストを思い、祈りによって味わおうと思いました。
이걸 딱 제가 결단하고 나니까 하루 종일 내 머릿속에서는 그리스도가 떠나지 않아요.
すると頭の中から24時キリストが離れません。
그게 참 행복이고 그게 능력이고 그게 평안이더라고요.
誠の幸せ、力、平安となります。
그 다음에 저는 이런 결단을 했어요. 나는 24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사랑할 것이다. 그래서 섬길 것이다.
そして24時キリストの体なる教会を愛し仕えること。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는 게 뭐냐, 교회거든요.
神が愛するのは教会です。
그래서 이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잖아요.
主の体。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하시잖아요.
教会を通し世界福音化を成し遂げます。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결단했어요. 나는 빛의 모임에 최고 우선순위를 둘 것이다.
光の集いに人生の最優先順位を置こうと。
예배, 훈련, 기도회, 교회에서 모이는 것만 우선순위 딱 둘 것이다.
礼拝、祈り、訓練中心にです。
저는 청년 때 결단했는데요. 지금까지 그 응답 보고 있어요.
青年の時に下した決断が今も続いています。
그 다음에 나는 빛의 경제의 주역이 될 것이다.
光の経済の主役になろう。
예, 많은 목사님들이 가난합니다. 그죠? 예.
たくさんの牧師たちは貧しいです。
나쁜 건 아니죠. 예.
悪いことではありませんが、
네, 예, 헌금 못할 정도 되면 안 됩니다. 그죠?
献金できないくらいになってはいけません。
예. 그래서 저는 나와 후대에게 가난을 대물림할 수 없다. 나는 10대 헌금을 결단했어요. 예.
私は次世代にこの貧しさを受け継いではいけないと思い、10代の献金を決断しました。
예, 11조와 주일헌금, 건축헌금. 예.
10の献金です。10分の1主日、建築。
후대를 키우기 위한 전도 플랫폼을 만드는 헌금.
次世代のための伝道プラットフォーム。
선교헌금, 건축헌금.
宣教、
예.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진짜 감사하는 헌금.
感謝献金。
그리고 매달 새로운 달을 출발할 때 믿음의 결단하고 드리는 헌신예배 헌금.
新しい月を迎えるたびに捧げる献身献金。
그리고 절기 때마다 결단하는 거죠. 감사하는 겁니다.
節月献金。
엄청난 내 구원을 위해 주신 절기잖아요. 예.
救いのために与えられた感謝の献金です。
그리고 홀리메이슨으로 교회당을 세우는 헌금.
教会を建てるホーリーメイソン献金。
그리고 저는 특별히 하나님 앞에 주시는 응답들이 있어요. 그때 특별 헌금들이에요. 예.
神が特別に与えた答えに対する特別献金。
자, 그래서 나의 빛의 헌금, 나의 가족과 후대의 빛의 헌금으로 나는 교회를 세워 세계복음화할 것이다.
私と私の次世代のための献金によって教会を建てます。
그리고 나는 빛의 망대를 세우는 파수꾼이 될 것이다.
そして光の櫓を建てます。
그래서 제대로 전도운동을 할 것이다.
伝道運動をするために。
예, 70인 제자를 전 지역에 세워서 지교회 운동을 할 것이다.
地域ごとに何十人の弟子を立て、キャンプをします。
자, 그리고 저는 결단한 겁니다. 세 번째, 24 전도 선교 후대를 위해 살자.
3番目に24時間伝道宣教次世代のために行きます。
예, 이것만을 하다 가는 것이다.
これをして生きていきます。
사람들은 이거저거 하지만 나는 그거 할 시간 다 없으니까 이것만 하다 가자.
人々はあれやこれをしますが、私には時間がないからです。
예. 그래서 3 오늘을 늘 성공시키자. 예.
3つの今日を毎日成功します。
오늘의 말씀, 기도, 전도 이걸 성공시키자. 예.
今日の祈り伝道。
자, 이것을 위해서 매일 3집중으로 24하는 것입니다.
これを実践するために、毎日3つの集中で24時します。
하루 한 번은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야 돼요.
一日一度は深い祈りの中に入ります。
그래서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0절에 이 바울이 누렸던 모든 것을 초월하는 성령 충만받는 기도 속에 들어가죠.
第2コリント12章1節から10節、すべてを超越する深い聖霊充満の時間。
갈라디아 2장 10절 완전히 나를 내려놓고 오직 그리스도로 충만한 기도를 누리죠.
ガラテヤ2章20節、自分を下ろし、ただキリストに満たされる時間。
고린도후서 5장 17절 나의 영적 DNA, 육신의 모든 DNA가 치유되는 이런 기도를 누리죠. <clears throat>
第2コリント5章17節、霊的 DNA が癒される時間。
재창조의 역사를 누리는 거죠.
再創造の時間です。
나 한 사람의 결단이 교회를 살리고 지역을 살리고 나라와 세계를 살리는 겁니다.
私一人の決断が国、地域、教会を生かします。
이런 한 사람이 우리 70인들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このような一人が住職者の中で立ちますように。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神に感謝します。
성경에 있는 브리스가처럼 하나님 앞에 오직으로 살아가는 한 사람이 우리 70인들 가운데 계속 일어나게 하옵소서.
プリスキラのように神の前で立っていく一人の人が立ち上がりますように。
그래서 교회 살리고 지역 세계 살리는 증인들 되게 하옵소서.
教会、世界、地域を生かしますように。
후대에게 기념비가 되게 하옵소서.
次世代に記念碑となりますように。
종교생활 하지 말고 참 신앙생활 하게 하옵소서.
宗教生活ではない信仰生活を行いますように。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主の御名でお祈りします。
아멘.
アメン。